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리빙 레전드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핫스퍼를 떠나 다른 리그로 갈 수 있다는 이적설이 등장했고, 최근 엄청난 영입 러쉬를 보여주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리그에서도 손흥민 선수를 노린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전에 사우디 이적설을 한 차례 부정했던 손흥민 선수는 다시 한번 사우디 이적설을 부인했고, 이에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충성심에 대해 애정어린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올 시즌 토트넘 핫스퍼에서 데뷔 시즌을 제외하고 역대 가장 힘든 시즌을 보냈다고 스스로도 이야기를 할 만큼 어려운 시즌을 보냈습니다. 사실 팀의 전술적인 부분과 팀 자체 경기력이 상당히 떨어진 시즌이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 혼자만의 문제는 결코 아니었지만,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손흥민 선수의 폼 자체도 어느 정도 떨어진 것은 사실이었고, 일부 팬들은 벌써부터 aging curve를 주장하는 팬들도 나오는 등 손흥민 선수가 인터뷰를 통해 이번 시즌이 유독 어렵다고 이야기를 했을 정도로 손흥민 선수에게는 팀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굉장히 힘든 시기였는데요. 그리고 그러한 손흥민 선수의 기량 하락은 다소 기량이 떨어진 노장 선수들이 이적을 해가는 사우디 프로페셔널 리그와의 이적설로도 이어졌는데, 물론 사우디 프로리그가 후벤 네베스 같은 이십 대 중반의 자원을 영입하기도 했지만 사우디로 이적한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이 삼십 대 초중반의 베테랑 선수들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사우디 이적설은 국내 축구 팬들에게는 그리 달가운 소식은 아니었는데, 손흥민 선수는 최근 호주에서 사우디 이적설에 대해 다시 한번 입을 열었고, 자신은 결코 토트넘 핫스퍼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면서 강력하게 자신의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에게 그가 올여름 사우디아라비아로 떠나는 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장담했다. 이 한국 국가대표는 올여름 초 중동 관계자들의 핵심 타겟으로 지명됐으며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에 bid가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지만 손흥민은 이미 제안을 듣고 싶지 않다고 주장했다. 현재 토트넘 핫스퍼의 호주 프리시즌 투어를 위해 퍼스에 있는 손흥민은 사우디아라비아로의 이적과 관련된 보도를 다시 한번 일축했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만약 내가 그곳에 가고 싶었다면 나는 여기에 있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했다. 나는 축구하는 것을 좋아한다. 분명히 돈도 중요하다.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것을 꿈꾸며 아직도 할 일이 많다 라고 말했다. 손흥민은 토트넘 핫스퍼에 남을 생각이고 최고의 컨디션으로 돌아가 프리미어리그와 같은 엘리트 디비전에서 톱포워드로 다시 자리매김하고 싶다고 주장했다. 나는 이번 시즌을 기대하고 있으며 특히 지난 시즌에는 신체적으로 고통을 겪었다 라고 설명했다. 그래서 이것은 내가 아는 소니가 아니었다. 나는 이번 시즌에 내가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소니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싶다. 내 자신에게 증명하고 싶고 내가 속한 클럽에게 돌려드리고 싶다. 사우디, 분명히 많은 선수들이 정말 정말 흥미로운 순간에 가고 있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것이 내 꿈이고 그래서 이번 시즌이 기대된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가 다시 한번 토트넘 핫스퍼 팀의 충성을 맹세하면서 사우디아라비아 리그로의 이적설을 전면 부인했는데요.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이에 대해 어떤 반응들을 보였을까요? 내 생각에 손흥민은 해리케인보다 더 큰 레전드다. 소니는 지난 시즌 안면 골절과 스포츠 탈장 통증을 견뎌냈다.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열 골 이상을 넣은 것은 정신력이 있었기 때문이다. 진정한 팬이라면 부진하다고 꾸짖기 전에 항상 응원을 해줘야 한다.
소니가 자랑스럽다. 잘 말했어 소니. 이번 시즌 행운과 성공을 기원할게. 해리 케인이 좀 이런 말을 했으면 좋겠다. 모든 이적 시장이 다 똑같아. Top tier mentality다. 손흥민이 여기 남아서 엉망진창인 팀을 고치고 싶어 할 때 케인에게 왜 주장권이 주어지는지 모르겠다. 난 손흥민이 리더처럼 보인다. 우린 이 남자에게 더 많은 리스펙를 보여줄 필요가 있다. 정말 훌륭하고 바로 이것이 내가 현재 소니를 스퍼스 선수 중 가장 좋아하는 이유다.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현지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충성심 넘치는 인터뷰를 칭찬했고 최근 재계약에 난항을 일으키며 이적설이 불거지고 있는 해리 케인 선수에게 손흥민 좀 닮으라는 식의 댓글이 달리기도 했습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가 전성기 시점에 토트넘 핫스퍼 이상의 빅 클럽에 도전하지 않은 것이 아쉬울 수는 있지만 손흥민 선수 스스로가 만족하고 또 토트넘 팀에서 레전드로 추앙하는 선수가 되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커리어는 충분히 아시아 역대 최고의 선수임에는 틀림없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다음 시즌에는 자신의 이전 기량을 되찾아 맹활약을 펼치게 되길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